아, 이런 분위기가 또 살지.
어, 뭐야? 아, 이럴 거면 나 씨.
녹화장이.
제 이름은 테리입니다.
테리?
네. 테리?
테리.
네.
어.
오늘 게임 진행 도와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나 젤, 젤 안 바르고 온나 이러고 보면 어떡해요?
돌렸어. 벌써 돌리셨다.
아니, 신발을 잊어버렸다고.
보자.
돌렸어. 이거 이제 벌칙 받는 거잖아.
다리나 따자.
파리채 맞기, 파리채 맞기,
파리채. 어, 파리채
파리채 맞기?
파리채 맞기, 파리채 맞기.
파리 파리채 맞기, 파리채 맞기.
파리채를 어떻게 맞아?
욕심으로 어, 테리 씨가 때려주는 거야?
세. 봐.
너무 좋아요. 자, 자. 어, 됐어, 맞았다.
뭐야, 된 거야?
아, 맞았어.
그런 분이시네.
그러니까 어머,
어, 때리는 거 되게 좋아.
잘 좀,
그러니까 어머.
어, 때리는 거 되게 좋아하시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자, 용재한테.
왜 바지를 벗어?
용재한테.
아니, 아니
아, 괜찮아, 용재한테. 앞에 있어. 테리 씨, 테리 씨, 숙여줘. 테리 씨, 갈게요.
아, 아, 알고도 당했다, 너. 진짜 너. 야, 뻔히 봤는데 당해준 거야. 이들 둘이 형제가. 야, 차라리 티를 내줘. 뒤에서 <laughs> 이러면서 날 밀어? 아, 나 그럼 이거 면제 끝. 야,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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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 적응. 아! 아!